오늘은 로마서 강해 31번째 시간으로 의무가 아니라 특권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로마서 15장 14절부터 27절까지에 나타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우리 가운데 선물을 받았을 때요, 기분 나빠하실 분은 한 사람도 계시지 않을 겁니다. 만약 선물을 받았는데요, 선물을 줘서 나 무지하게 기분 나쁘다고, 또 두 번 다시 내게 선물을 주기만 해보시오 <laughs> 하는 이런 분이 계시다면요, 아마도 그분은 지금 이곳에 계시기보다는 정신병원에 계셔야 맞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선물은 좋은 겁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다 받고 싶어 합니다. 근데 여러분, 그 선물이 그냥 선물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로부터 받는 선물이라면 그보다 더 좋은 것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사람에게 받아도 좋은데 하나님께로부터 받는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이렇게 아무런 대가도 없이 하나님으로부터 받게 된 선물, 우리는 그 선물을 하나님의 은혜라고 부르는 겁니다. 자, 그런데 오늘 성경을 보면 사도 바울이 바로 이 선물을 자랑하고 있어요. 그것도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선물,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선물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바울이 받은 선물, 바울이 받은 하나님의 은혜는 무엇이었을까? 자, 본문 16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16절 말씀 우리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하게 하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바울은 자신이 받은 은혜는 바로 자신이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된 것이랍니다. 그것이 은혜라는 거예요. 근데 이 일꾼을 영어 성경으로 보면 servant, 그러니까 즉 종이라고 번역을 하고 있어요. 다시 말씀드려, 바울은 내가 그리스도의 종이 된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그래서 기분 나쁘다는 걸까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선물을 받아서 지금 기분 나쁘다는 걸까요? 하나님의 은혜가 좀 화려하고 폼나는 그런 높은 자리를 주신 것이 아니라 자신을 그리스도의 종이 되게 한 것이어서 싫다는 걸까요? 아니요. 바울은 지금 자신이 그리스도의 종이 된 것을 너무너무 좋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원래 종이란 주인이 시키면 그냥 뭐든지 해야 하는 사람이 아닙니까? 다시 말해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면 예수님이 시키시는 일이면 그냥 무슨 일이든지 해야 할 의무가 있다는 거예요. 내가 선택을 할 수가 없어요. 그냥 시키면 해야 되는 게 종이거든요. 그래서 그것은 의무로 다가옵니다. 근데 이 의무는 사람을 구속시킵니다. 자기 마음대로 하고 싶은 일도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세상에 누구든지 남의 종이 되고 싶은 사람은 한 사람도 없는 겁니다. 종으로서의 그 수많은 의무가 귀찮고 싫기 때문에 누구든지 주인이 되기를 좋아하지 종으로서 살고 싶은 사람은 없는 거예요. 근데 이상한 일입니다. 지금 사도 바울은 이 종으로 사는 것이 좋답니다. 아니, 종으로 사는 것을 자랑하고 싶다는 거예요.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는 완전한 자유인인 사도 바울이 종으로서 사는 것이 좋답니다. 행복하다는 거예요. 자랑스럽답니다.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하나입니다. 종은 종인데 그냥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 종으로서의 의무는 더 이상 의무가 아니었던 거죠. 오히려 큰 영광이요, 너무나도 자랑스러운 특권이었던 것입니다. 의무가 아니라 특권이었다. 그리스도의 종이 된 것이. 그래서 그는 17절에서 자신에게는 이제 자랑할 것이 있다고 말을 합니다. 근데 그 자랑은 자기 자랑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단지 바울이 그리스도 예수의 종으로서 하나님의 일을 한 것에 대한 자랑이었습니다. 자, 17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일에 대하여 자랑하는 것이 있거니와. 아멘. 자, 그렇다면 사도 바울이 이렇게 자랑하고 싶었던 하나님의 일들은 어떤 일들이었을까요? 바울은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서 세 가지의 하나님의 일을 하였다는 거예요. 자, 첫 번째 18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방인들을 순종하게 하기 위하여 나를 통하여 역사하신 것 외에는 내가 감히 말하지 아니하노라. 아멘. 그러니까 그리스도께서 이방인들을 순종하게 하기 위하여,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종된 바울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하였다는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바울을 들어 이방인들로 하여금 복음에 순종하게 하는 이방인 선교 사역을 맡겨주셨다는 거죠. 너는 나의 종으로서 이방인 선교 사역을 하여라 라고 맡겨주셨다는 거예요. 그럼 나는 그 일을 하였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내게 맡겨주신 이방인 선교 사역을 나는 감당했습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요, 그리스도께서 바울을 그냥 홀로 내버려 두지 않으셨다는 사실이에요. 바울은 우리 18절에 보시면 그리스도께서 나를 통하여 라고 말을 해요. 나를 통하여. 나를 통하여 역사하셨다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누가 역사하셨다고요? 그리스도께서 역사하셨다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께서 나를 통하여 역사하셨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바울의 모든 이방인 선교는 바울의 어떤 개인적인 능력으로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오직 성령님께서 역사하셨다는 거죠. 그랬기 때문에 바울의 이방인 선교에는 놀라운 열매가 맺어질 수 있었던 줄로 믿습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셨기 때문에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가 있었던 거예요. 자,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성령께서 어떻게 역사하셨는가? 이에 대해서 성경은 18절과 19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18절부터 다시 한번 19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방인들을 순종하게 하기 위하여 나를 통하여 역사하신 것 외에는 내가 감히 말하지 아니하노라. 그 일은 말과 행위로 표적과 기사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졌으며 그리하여 내가 예루살렘으로부터 두루 행하여 일루리곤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편만하게 전하였노라. 아멘. 여러분, 성령께서 어떻게 역사하셨다고요? 그 일은 뭐로? 말과 행위로, 그리고 19절에 표적과 기사의 능력으로, 그리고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졌다는 겁니다. 그리고 바로 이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서 바울이 그리스도의 복음을 편만하게, 그러니까 편안하게 전할 수 있었다. 할렐루야. 그러니 내가 무엇을 자랑할 수가 있겠습니까? 라는 거예요. 오직 성령께서 하신 일이기 때문에 나는 성령께서 이 일을 하셨다는 것 외에는 도무지 자랑할 것이 없다는 거죠. 다만 성령께서 나를 통해 그 일을 이루어 가셨다는 사실, 나를 그리스도의 종으로 삼아서 이 일을 이루어 가셨다는 사실만을 나는 자랑하고 싶습니다. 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사도 바울이 그러할진대 도대체 여러분과 저 같은 사람이 무엇을 자랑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도 좀 자랑을 하고 싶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누구를 자랑해야 할까요? 우리를 당신의 종으로 삼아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자랑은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우리에게 성령의 능력을 주셔서 나같이 부족하고 연약한 사람을 당신의 종으로 삼아주셔서 당신의 일을 맡겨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의 능력으로 한 일이 아니니까. 나의 능력으로 한 일이 아니니까. 내가 한 일이 아니요, 오직 성령께서 나를 통해서 하신 일 뿐이기 때문에 나는 결코 내 자신을 자랑할 수가 없는 겁니다. 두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의 종된 사도 바울이 한 일은요, 성도의 교제를 나누고 서로 협력하게 하는 일이었습니다. 이 말씀 24절 말씀입니다. 24절 우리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이는 지나가는 길에 너희를 보고 먼저 너희와 사귐으로 얼마간 기쁨을 가진 후에 너희가 그리로 보내주기를 바람이라. 아멘. 사도 바울은 로마 교회를 정말 가고 싶어 했습니다. 근데 사실 로마 교회는 바울의 선교 여행의 종착지는 아니었습니다. 잠깐 지나가는 경유지였던 거죠. 근데 그 경유지에서 지금 바울은 지금 무엇을 하고 싶답니까? 24절에 보면 얼마간 기쁨의 시간을 가진 후에, 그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기쁨의 시간을 가지고 싶다는 거예요, 당신들과. 그리고 당신들의 도움으로, 다시 말씀드리면 로마 교회의 도움으로 나는 나의 최종 목적지인 서바나, 스페인 지역에 가서 선교를 하고 싶다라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이때 중요한 것은요, 사도 바울이 그의 사역을 혼자서 감당하기를 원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일은 독불 장군처럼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해야 한다는 사실을 바울은 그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그는 로마교회 성도들과의 교제를 원했습니다. 함께 기쁨의 시간을 나누고 싶었습니다. 그들과의 교제는 바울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기쁨의 시간이요, 영적 회복의 시간이었던 것이죠. 이게 성도의 교제의 힘입니다. 그 성도의 교제를 나누고 싶다는 거예요. 바울은 그들이 자신을 도와줄 때에만 비로소 자신이 땅끝이라고 생각했던 그 서바나 지역에 갈 수 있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도움이 없이는 불가능했던 거죠.
그래서 한 번도 본 적도 없고 또 만난 적도 없는 로마 교인들이었지만 바울에게는 그들과의 이 신앙의 교제, 이 성도의 교제가 의무가 아니라 예수 안에서 당연히 누려야 할 기쁨이요 특권이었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성도의 교제는 우리들의 특권이라 그 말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 한 분만으로도 예수 안에서 우리 성도들의 교제는 아름다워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 안에서 아름다워질 수 있는 거예요. 예수 밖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생각도 다르고 성격도 다르고 다 다르기 때문에 예수 밖에 있으면 성도의 교제가 아름다워질 수가 없어요. 오직 예수 안에 있을 때에만 우리의 교제가 아름다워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비록 우리가 오늘 처음 만난 사이라고 할지라도 우리가 함께 예수를 믿는 사람이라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우리는 성도의 교제를 기쁨으로 나눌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수년 전에요, 제가 전주에서 있을 때 제가 GBF라고 하는 전북 지역에 있는 초등학교 교사들과 예비 교사들을 위한 그런 수련회에 다녀온 적이 있습니다. 주로 전주 교대하고 연합 선교 사역을 위한 준비 모임의 시간이었는데요. 믿음의 교사들과 처음 만나는 자리였지만 우리 안에는 따뜻한 무언가가 흐르고 있었습니다. 제가 처음 만났는데, 처음 보는 분들이었지만 우리 서로의 얼굴에는 따뜻한 미소가 흐르고 있었고요. 왠지 모를 훈훈함이 있었습니다. 수련회 설교를 마치고 돌아오는 길에 저는 그 훈훈함의 정체가 무엇일까 한번 생각해 보았습니다. 왜 이렇게 따뜻하게 느껴졌지? 그것은 바로 믿음의 동지의식이었습니다. 우리가 예수 안에서 같은 길을 가는 동지였던 거죠. 예. 우리는 예수 안에서 한 형제요 한 자매였던 겁니다. 한 목적을 가지고 가는. 그러니 그냥 좋았던 겁니다. 그 아름다운 성도의 교제를 나눌 수가 있었던 거죠. 서로 손을 잡고 합력하여서 선을 이루자고. 교사 한 명이 변화되면 1,000명의 어린이가 변화될 수 있다고 그렇게 함께 외칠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러므로 성도의 교제는 그리스도의 종된 우리 모든 믿는 사람들의 아름다운 특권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사도 바울이 한 일은요, 약한 지체와 약한 교회를 돕는 일이었습니다. 자, 25절부터 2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내가 성도를 섬기는 일로 예루살렘에 가노니 이는 마게도냐와 아가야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도 중 가난한 자들을 위하여 기쁘게 얼마를 연보하였음이라. 저희가 기뻐서 하였거니와 또한 저희는 그들에게 빚진 자니 만일 이방인들이 그들의 영적인 것을 나눠 가졌으면 육적인 것으로 그들을 섬기는 것이 마땅하니라. 아멘. 바울은 지금 예루살렘 교회의 성도들을 섬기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가려고 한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마게도냐와 아가야 사람들이 예루살렘 교회의 가난한 성도들을 돕기 위해서 연보, 그러니까 헌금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울은 그들의 헌금을 모아서 예루살렘으로 가서 연약한 교회와 연약한 지체들을 도우려고 했던 겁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가난했거든요. 그에게는 복음을 전하는, 직접 전하는 일도 중요한 사역이었지만 동시에 이처럼 어려운 교회의 성도들을 돕는 것도 또한 매우 중요한 사역이었던 것입니다. 이방 교회는 부유했고 그래서 그들의 도움을 예루살렘 교회에 전하려고 했던 거죠. 그러나 바울은 이 일을 자신의 의무로 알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기쁨으로 알고 특권으로 알았던 것입니다. 종으로서의 특권 말입니다. 종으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종으로서의 특권. 주인인 예수 그리스도께서 기뻐하실 일이 분명하기 때문에 바울은 그 일을 특권으로 알고 부득불, 여러분 가고 싶어서 간 게 아니에요. 예루살렘에 가면 핍박받을 것이 뻔했거든요. 유대인들이 자신을 죽이려고 한다는 사실도 알고 있었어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득불 예루살렘으로 가려고 했던 겁니다. 왜? 주인이 기뻐하는 일이니까. 주인이신 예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니까 그 일을 하려고 했던 거예요. 예전에 한번 드린 말씀인 것 같습니다만은 10여 년 전에 제가 제주도에서 사역할 때 성대결절로 인해서 고생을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수술을 받기 위해 서울에 갔었는데요. 제가 미국에서 유학을 한 이후에 제주도가 첫 목회지였거든요. 그래서 너무너무 목회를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제주도에 부임해서 정말 죽어라고 사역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무리를 했던 거죠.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제자 훈련을 6개 반을 돌리면서 한 주일에 12명씩 70명 이상을 제자 훈련을 했어요. 심방하고 철야하고 새벽 기도부터 밤늦게까지. 근데 힘든 줄도 모르고 그냥 너무너무 하고 싶어서 그렇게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목에 무리가 왔습니다. 말을 할 수 없을 정도로, 강단에서 설교를 할 수 없을 정도로 목에 무리가 왔어요. 강단에 올라올 때마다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섰어요. 하나님, 목소리만 나오게 해주시면 제가 설교합니다. 그런 심정으로 강단에 계속 섰었어요. 그러다가 장로님들이 권유로 목사님 한번 서울 병원에 다녀오셔야 되겠다고 해서 서울에 가서 진료를 받으니까 의사가 목사님 이대로면 당신 목회 못할지도 모릅니다라고 협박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사진 딱 찍어가지고 목사진 찍어서 보여주더라고요. 그래서 당에 와서 당에서 보여주니까 장로님들이 당장 수술 받으시라고. 그래서 제가 3개월의 휴가를 받고 수술 받고 치유하는 시간까지 그렇게 해서 성대 수술을 한 적이 있는데요. 수술을 하기 위해서 전신마취를 했어요. 그리고 수술을 은혜 가운데 잘 마쳤습니다. 아직 정신이 돌아오지 않은 상태였는데 회복실로 옮기게 됐습니다. 정말 제정신이 아닌 상태에서 회복실로 돌아와서 깨어났더니 제 아내가 옆에 있었습니다. 괜찮냐고 물어보는 아내에게 저의 첫 마디가 뭐였냐면 약한 교회를 도와야 해 였어요. 약한 교회를 도와야 해. 제가 왜 그 말을 했는지 저는 지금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냥 무의식 속에서 그런 이야기를 한 거예요. 분명한 것은요, 제 안에 약한 교회들 그리고 약한 지체들을 향한 거룩한 부담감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강진읍 교회에는 이름도 없이 빚도 없이 선교 후원을 하는 성도님들이 여러분 계십니다. 신도회의 이름으로 혹은 권사회의 이름으로 힘을 모아서 약한 교회들을 돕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또한 우리 교회도 제가 처음 부임했을 때는 약 10여 개의 교회와 기관을 선교 후원하고 있었는데요. 지금은 약 19개 교회와 기관을 선교 후원하고 있습니다. 저희 기도 제목은 뭐였냐면, 하나님, 제가 가는 곳마다 선교 후원을 처음보다 2배 이상 하게 해주세요. 이게 저희 기도 제목이었어요. 제주도에서도 그렇게 이루어졌고요. 남문교회에서도 그 일이 이루어졌고, 우리 강진읍교회에서도 이제 한 교회만 남았습니다. 현재 19개, 20개 넘긴 이제 하나만 남았어요.
그래서 저는 참 행복한 목회자입니다. 저는 우리 강진읍교회가 마게도냐와 아가야 교회의 성도들처럼 이렇게 약한 교회와 약한 지체들을 더 많이 돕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강진읍교회의 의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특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권이요 영광입니다. 나누어 줄 수 있다는 것을 말이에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 된 것은 마지못해 감당해야만 하는 의무가 아니라 특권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에게는 항상 그리스도의 종이 된 것에 대한 기쁨과 감사가 넘쳤기 때문이죠. 주님의 일을 의무로 하는 사람들에게는요, 기쁨이 없어요. 억지로 하는 거니까 기쁨이 없어요. 직분이나 직책 때문에 마지못해서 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이죠. 그러나 똑같은 일을 하더라도요, 그 일을 의무가 아니라 특권으로 알고 하게 되면 달라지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예배도 마찬가지예요. 예배도 의무로 알고 드리면요, 지루하기 짝이 없어요. 근데 예배를 특권으로 알아보세요. 예배를 나의 권리로 알아보세요. 영광으로 알아보세요. 달라지게 되는 거예요. 그 시간이 너무너무 소중해지는 거죠. 그 일을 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큰 영광이요, 기쁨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요? 똑같은 종인데도 어떤 종은 기쁨으로 사역을 하고 어떤 종은 마지못해서 사역을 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은 어느 쪽일까요? 여러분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어떠한 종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오늘은 사순절 첫째 주일입니다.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 십자가의 고난의 길을 걸어가신 우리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예수 그리스도의 종의 자리로 부르십니다. 우리를 위해 십자가의 길을 기쁨으로 걸어가신 우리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은혜에 감사하면서 이제 저와 여러분도 우리 예수님의 뒤를 우리 저마다의 십자가를 지고 그 십자가를 의무가 아니라 특권으로 알고 기쁨과 감사함으로 따라갔으면 좋겠습니다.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해주신다고 약속해 주신 우리 주님의 은혜가 오늘 우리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